5월의 화창한 봄날을 기다리시는 분들 많이 계시지요? 오늘은 맑은 가운데 오후에는 가끔 구름 많은 날씨가 되겠습니다. 맑은 하늘과 함께 기온도 가파르게 올라서 대구는 23도로 어제보다 5도가량 높겠습니다. 안동도 22도, 포항도 20도까지 오르면서 낮 기온이 20도를 웃돌아 온화한 봄날이 되겠습니다. 다만 밤사이에 복사냉각이 활발하게 일어나면서 아침까지는 내륙을 중심으로 가시거리 200m 미만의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는데요. 또 오후에는 오존 농도 나쁨 단계가 되겠습니다. 교통 안전에 유의를 해주시고 호흡기 관리에도 신경을 쓰셔야 되겠습니다. 위성 영상 보시면 중국 산동반도에서 우리나라로 다가오는 고기압의 영향권에 하루 종일 맑은 하늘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대구 경북 맑은 가운데 오후에는 경북 남쪽으로 중심으로는 구름이 조금 많이 지나겠고 파도 높이는 2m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지역별 자세한 날씨를 보시면 대구는 오늘 23도가 예상이 되고요. 영천은 22도, 경산도 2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경북 북부 지역 안동은 오늘 22도가 예상이 됩니다. 봉화와 영주는 낮 기온 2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경북 동해안 지역 오늘 포항은 20도까지 오르겠고요. 울릉도와 독도는 16도와 14도에 머무르겠습니다. 어버이날인 내일도 맑은 하늘이 되겠고요. 금요일쯤 한 차례의 비가 더 있습니다. 세차는 조금 미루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